본 방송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투자의 책임은 전적으로 청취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데이터는 시장의 방향성 예측보다는 여러 자산군에 걸쳐 나타나는 극단적인 가격 움직임이 현재 국면의 성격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2025년 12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저희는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정말 서로 너무 다른 이 상충되는 신호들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한쪽에서는 AI 기술 비용이 거의 뭐 제로에 가까워지면서 디플레이션 압력을 막 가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원자재, 특히 귀금속 시장이 거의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거기에 이제 글로벌 채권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라던가 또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더해지면서 투자자분들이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상당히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서 이 복잡한 신호들 속에서 핵심 동인이 과연 무엇인지 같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거시 경제 전체에 울리는 경고 신호부터 살펴보죠. 첫 번째 자료가 바로 글로벌 채권 시장의 구조적 변화인데요.
네, 이 차트입니다.
블룸버그 글로벌 국채 종합지수의 평균 만기가 2020년에 10.5년으로 고점을 찍고 지금은 9년 미만으로 정말 급격하게 짧아졌습니다. 지난 10년간 계속 길어지던 추세가 완전히 되돌려진 모습인데요.
네, 이건 가파른 수익률 곡선 환경에서 각국 정부가 이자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단기물 발행 비중을 늘린 아주 직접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당장 이자 부담이 적은 단기 빚을 많이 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근데 이게 왜 시스템 전체에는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자료를 보면 롤오버 리스크가 증폭된다고 하는데 이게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롤오버 리스크라는 건 비유하자면 우리가 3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이 아니라 매년 계약을 갱신해야 하는 단기 대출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아, 매년이요?
네, 당장은 이자가 셀 수 있어도 1년 뒤에 갑자기 금리가 폭등하거나 은행이 돈을 안 빌려준다고 하면 정말 큰일이 나는 거죠.
그렇겠네요.
국가 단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빚의 만기가 짧아졌다는 건 그만큼 더 자주 시장의 신뢰를 테스트 받아야 한다는 뜻이고 금리 변동에 훨씬 더 취약해졌다는 의미거든요.
아, 이제 명확하게 이해가 되네요. 단기적인 처방이 장기적으로는 더 큰 리스크를 만들 수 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뭘 좀 눈여겨봐야 할까요?
각국 정부가 분기별로 발표하는 재정 조달 계획 QRA라고 하죠. 이 QRA를 통해서 다시 장기물 발행으로 복귀하려는 신호가 있는지 이걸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시 리스크가 정책 영역, 그러니까 정치에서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면 2026년 1월 말까지 미국 정부가 셧다운될 확률이 38%까지 치솟았네요.
네, 최근 저점 대비 10%포인트 이상 급등한 수치죠.
이건 시장이 미국의 정치적 교착 상태를 정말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맞습니다. 선거 이후에도 이 정치적 불확실성이 계속될 거라는 시장의 우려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정부 셧다운이 투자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와닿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이게 어떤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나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런 셧다운 리스크가 고조될 때 가장 민감하게 반응했던 자산이 바로 만기가 아주 짧은 국채 T-bill이었습니다.
아, 단기 국채요?
네. 혹시라도 정부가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그 작은 가능성만으로도 단기 자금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있을 예산 주기에서 이 리스크를 염두에 두고 미 국채 곡선의 단기 구간에 대한 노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술 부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오늘의 핵심 주제인 이중성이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AI 사용 비용이 얼마나 급격하게 하락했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인데, 이건 정말 놀랍습니다. 2023년 초에 GPT-4를 쓰는데 100만 토큰당 37.5달러였던 비용이 2025년 말에는 그록4 모델 기준으로 0.28달러까지 떨어질 걸로 예상돼요.
99%가 넘는 비용 절감입니다.
네, 이건 그냥 기술 발전이라고 하기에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이건 박사급 인력에 준하는 고품질 디지털 노동의 한계 비용이 사실상 제로에 수렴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엄청난 기술적 디플레이션 충격인 겁니다.
잠깐만요. 그 말씀은 최고급 두뇌를 쓰는 비용이 거의 공짜가 되어가고 있다 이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이 흐름은 기업들의 대규모 AI 도입을 정당화하고요. 이제 경쟁의 초점도 독점 모델 소유가 아니라 운용 통합이나 응용 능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걸 시사합니다.
이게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목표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 수도 있겠네요.
네, 중앙은행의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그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흥미로운 점은 AI 인프라 투자가 이렇게 폭발하는데도 전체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다음 차트를 한번 보실까요?
네, 이 데이터가 아주 중요한 이분법을 보여주죠.
붉은 선을 보면 데이터 센터 건설 투자는 연간 400억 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급증했는데 위 차트의 전체 비주거용 구조물 투자는 오히려 전년 대비 위축되고 있어요.
맞습니다. 데이터 센터라는 특정 부문에 아주 국지적인 설비 투자 붐이 있는 걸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게 원격 근무나 고금리 때문에 구조적으로 붕괴하고 있는 훨씬 더 큰 규모의 전통 상업용 오피스 부문의 감소세를 상쇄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AI 투자가 GDP에 즉각적인 경기 부양 효과를 줄 거라는 시장의 기대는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는 의미군요.
네, 고금리가 광범위한 실물 투자를 제약하는 전형적인 후기 사이클의 특징을 확인시켜주는 데이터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의 가장 뜨거운 부분, 원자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양극단의 이야기가 동시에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은 현물 가격이 일일 두 자릿수 상승률을 보이면서 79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뭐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역사적 고점을 훨씬 뛰어넘는 그야말로 포물선형 급등입니다.
그렇죠.
이걸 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움직임이 인플레이션 기대치 상승 같은 뚜렷한 거시경제 신호로 뒷받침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펀더멘탈의 변화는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구조적인 인플레이션 재평가라기보다는 얇은 유동성 속에서 발생한 격렬한 숏 스퀴즈에 가깝다는 걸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숏 스퀴즈요. 가격 하락에 베팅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가격이 오르니까 손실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사들이면서 가격 폭등을 더 부추기는 현상 말이죠.
정확합니다. 이런 포물선형 움직임은 역사적으로 아주 급격한 되돌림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신규 롱 포지션에 진입하는 건 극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가격대를 좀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70달러에서 75달러 구간에서의 가격 움직임이 향후 추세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투기적 과열은 은 ETF인 SLB의 거래 데이터에서도 확인이 되는데요. 최근 랠리 정점에서 SLB의 하루 거래 대금이 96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역사적 경고 수준이었던 75억 달러를 훨씬 뛰어넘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이 데이터는 아주 강력한 역발상 신호입니다.
역발상 신호요?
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극단적인 거래량 급증이 나타났을 때 예외 없이 이후 1개월에서 1년에 걸쳐 상당한 마이너스 수익률로 이어졌습니다.
아,
이건 기관 투자자들이 늦게 시장에 뛰어든 투기 세력에게 리스크를 전가하는 전형적인 분배 국면임을 시사하는 거죠. 현재의 기록적인 거래량은 급격한 평균 회귀 가능성을 구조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또 시야를 아주 넓혀보면 다른 해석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차트는 1930년대부터 이어진 블룸버그 원자재 현물지수의 장기 추세인데요.
네, 아주 장기적인 관점의 차트죠.
2022년 고점 이후에 깊은 조정을 겪었지만 지수가 수십 년간 이어져온 이 구조적 강세 채널의 하단 경계선을 성공적으로 지켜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약세가 장기 추세의 붕괴가 아니라 구조적 인플레이션 국면 내에서의 일시적인 순환적 조정일 수 있다는 관점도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단기 투기가 아니라 새로운 거대 강세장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거군요.
네. 지정학적 마찰이나 장기적인 투자 부족, 또 에너지 전환 수요 같은 것들이 새로운 구조적 인플레이션 동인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죠.
이 관점에서 보면 장기 투자자에게 현재의 순환적 약세는 오히려 전략적인 진입 시점을 제공하는 구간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어떤 렌즈로 보느냐에 따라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자, 이런 거시 환경의 변화가 자산 배분에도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마지막 차트는 정말 기념비적인 데이터 같습니다.
네, 저도 이 데이터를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2025년 말 기준으로 금의 30년 누적 수익률이 1022%로 마침내 S&P 500의 989%를 추월했습니다.
네, 이건 금융위기 이후에 지속되었던 주식 우위 시대의 종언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결국은 주식이다라는 믿음이 거의 절대적이었는데 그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봐도 될까요?
그렇게 볼 수 있죠. 높은 부채와 지정학적 불안정성이 특징인 지금 국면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성장 의존적인 주식보다는 비주권 실물 자산을 우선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금이 단순한 인플레이션 헤지를 넘어서 시스템 리스크 헤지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거죠.
안전자산 내에서도 선호도가 갈리는 모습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금 ETF, GLD는 70% 이상 급등한 반면에 비트코인 트러스트, IBT는 약 7% 하락하면서 성과가 극명하게 갈렸네요.
이 데이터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기능할 것이라는 내러티브에 강력한 반론을 제기합니다.
아, 디지털 금이라는 별명이 무색해지는 데이터네요.
안전자산으로 회귀하는 모습을 보인 겁니다. 이것은 기관 포트폴리오 내에서 비트코인이 여전히 변동성이 큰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고 있음을 의미하고요.
결국 현재 환경에서는 금이 우월한 방어적 특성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군요.
네, 데이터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술 디플레이션과 원자재 인플레이션, 단기 투기 과열과 장기 구조적 강세론, 그리고 전통 자산과 디지털 자산 간의 극명한 대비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상충되는 신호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여러 자산에 걸쳐 나타나는 이런 극단적인 가격 움직임이 정상화될지 혹은 새로운 국면의 시작일지는 향후 인플레이션 데이터와 중앙은행의 정책 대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통적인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무너지는 지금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을 소유할 것인가가 아니라 오늘 논의된 상충하는 테마들 사이의 격렬한 순환매 자체가 새로운 시장의 특징일 수 있다는 관점에서 언제 그리고 왜 보유할 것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데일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시장 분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